네, 오늘 대국은 제일 회 난양배 결승 일 국입니다. 어, 신진서 구단은 사 강에서 당이페이 선수를 꺾고 결승에 올라왔고요. 왕싱하오는 이제 중국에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미래의 인재인데, 어, 리친청 선수를 사 강에서 꺾고 신진서 구단과 결승이 성사가 되었습니다. 왕싱하오는 이제 중국 랭킹 육 위이고요. 신진서 구단은 세계 랭킹 일 위이고, 나이는 왕싱하오가 이제 신진서 구단보다 네 살 어립니다. 신진서 이천 년생, 왕싱하오 이천사 년생. 그래서 이제 랭킹 차이는 좀 나는데 굉장히 중국에, 중국에서 유망한 그런 앞으로 미래의 기사이기 때문에 어, 이, 이 결승을 어떻게 두는지 이제 많이 주목하고 있고요. 자, 신진서 구단은 이제 지난주에는 농심배를 두고 이번에는 난양배 결승을 이제 또 두고 있습니다. 자, 우승 상금은 이제 싱가포르 달러로 이십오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이억 육천의 우승 상금을 갖고 네, 이제 대결을 펼칩니다. 돌을 가려서 네, 신진서 구단이 백을 잡았고요. 네, 여기를 이제 받으면 이제 큰 자리를 백이 두니까 손을 그냥 뺐어요. 그래서 당연히 응징을 하면서 출발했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이제 좋아하는 공격으로 딱 이어졌고요. 자, 여기서 응수타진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바로, 바로 대응을 하면 치받는 수인데, 이렇게 치받으면 이제 진행되는 예상도가 이렇게 되고 있고, 막는 수는 이제 관통을 당해서 백이 너무 얇습니다. 그래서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비껴서 받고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서로 타협하는 국면인데, 왕싱하오는 이렇게 두면 이제 바둑이 바둑 급해지니까 그냥 가볍게 손을 뺐어요. 그래서 만만치 않고요. 네, 서로 큰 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뒀는데 그냥 얼핏 보기에는 막 이쪽을 몰아가면 공격이 될 것 같지만 딱 이렇게 두면 이게 봉쇄를 하기에는 이쪽이 또 너무 엷고요. 그리고 이쪽을 공격하기에는 봉쇄가 안 되기 때문에 공격 자체가 잘 안 되고, 또 이렇게 공격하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뛰어나오기만 해도 사실 이 우하귀 쪽이 좀 엷기 때문에 네, 크게 공격이 되지 않고 사실 이 부분도 좀 맛이 나쁩니다. 그래서 우하귀가 좀 얇아서 생각보다는 이제 공격이 쉽게 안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두다가 이쪽을 물어봤는데 부분적으로는 좀 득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아까처럼 뒀을 때 젖혀서 딱 끊기는 형태가 나오니까 안 되고, 실전은 이렇게 두고 이제 이쪽을 바로 뒀거든요. 근데 이 수가 별로 좋지 않은 이유가 여기를 이제 신진서 구단이 손을 뺐는데 이쪽을 젖혔으면 흑이 꼬부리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면 꼬부리면 끼우는 순간 이쪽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모양 자체가 일단 너무 우형인데다가 이 무거워요, 돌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호구 쳤으면 곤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냥 바로 냉정하게 이쪽을 물어봤으면 이 교환 자체가 악수가 돼가지고 백이 좀 활발한 모습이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은 그냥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늘었는데 여기가 워낙 이제 두터운 급소 자리다 보니까 그래도 호구 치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교환을 네, 하고 이제 흑이 있게 되니까 모양이 좀 좋아져서 생각보다는 만만치 않은 네, 국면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고요. 여기까지 서로 호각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흑이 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장면인데 이쪽으로 끊어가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바로 이쪽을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볍게 대응하면서 여기가 공격은 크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끊어가면서 싸울 수도 있는 장면이었는데 좀 이게 또 어렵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큰 자리를 찾아갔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쪽을 바로 대응하지 않고 거의 노타임으로 이쪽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를 붙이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대가를 찾아야 되는데 네, 이 자리가 아주 기민했고요. 자, 여기서 네, 서로 이제 이렇게 타협을 했습니다. 흑은 실리를 차지하고 백은 이제 선수를 잡고 중앙을 이쪽 좌변 부분을 둬야 되는 장면인데 사실 여기서는 어, 그냥 이쪽을 두는 게 정수였어요. 왜냐면 넘어갈 수는 있지만 후수이고 사실 그렇게 지금 장면에서 큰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뒀어도 나쁘지 않은 자리였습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은 계속 이쪽을 끊어서 공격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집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작은 자리고 귀는 어차피 살아있기 때문에 어, 흑이 선수를 잡아서 최소한 여기만 두더라도 좀 모양 자체가 너무 어, 흑에게 눌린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좀 활발한 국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둬도 흑이 두터워서 공격이 잘 안 되는 그런 형태였고요. 그래서 이제 는 자리가 공격은 할 수 있지만 집으로는 별게 없어서 약간 느슨한 수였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더 활발하게 도는데 사실 여기서 어, 이쪽을 갈라쳤더라면 흑이 여기가 좀 연결하기가 어려웠어요. 이렇게 두는 것은 이쪽으로 두고 찌르고 단수치고 밀어가면 백의 입장에서는 흑을 양쪽으로 갈라, 갈랐고 그리고 넘어가는 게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흑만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었더라면 요렇게 차단하는 것도 이렇게 찌르고 먹여치고 네, 이런 식으로 어, 메꿔 간다면 계속 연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강하게 이렇게 갈라치는 게 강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흑으로서는 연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뛰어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백이 중앙을 먼저 선점하면서 어, 원래 하려던 공격이 통하는 그런 모양이 나오니까 이렇게 갈라치는 게 괜찮았다고 보고 있었고요. 근데 실전에는 좀 안 좋았어요. 왜냐면 여기 둔 수가 어, 뭔가 급소 같았지만 여기서 흑이 정확하게 뒀더라면 어, 백이 좀 엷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서 이제 흑의 정수는 이렇게 두는 수였는데요. 그럼 백은 이제 이렇게 끊으러 갈 수밖에 없는데 연결하면 백의 입장에서 넘어가기에는 이쪽에 찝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이 수를 두게 되면 약점 때문에 이곳을 두어야 되는데 여기가 선수로 돌이 오면 나와서 끊는 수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백이 둬서 두 점을 보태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 빠진 수가 거의 약간 한 수 노는 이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흑이 일로 두고 삼으로 두었으면 백이 곤란했습니다. 그리고 또 백이 이제 젖혀서 중앙 쪽으로 두 점을 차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흑이 이 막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젖히는 거는 일단 돌이 오면서 이쪽이 집이 안 되고 그러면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넘어가는 게 있고 또 흑의 공격이 거의 안 되면서 이게 약간 별게 없는 모양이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냥 냉정하게 흑이 뒀으면 백이 좀 생각보다는 어, 신통치 않은 그런 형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냉정하게 이렇게 뒀으면 흑이 좋아지는 그런 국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상 이렇게 갈라친 수가 좋은 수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흑이 이제 나쁘지 않다 보고 이렇게 뒀는데 이때라도 네, 계속 이런 자리를 먼저 두는 것이 백을 좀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응수를 어렵게 만드는 수였는데 다행히도 왕싱하오가 그냥 받아줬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차지해서 네, 다시 두터워졌습니다. 그래서 바둑은 계속 만만치 않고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이제 계속 어려운 국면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우변을 키워가는 수를 선택해서 우변 싸움이 이제 승부처로 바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은 공격을 해서 이쪽하고 역, 역, 엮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뛰어갔는데 백은 고민 끝에 이쪽을 붙였어요. 여기를 넣을 수도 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게 좀 싫었나 봐요. 그래서 이쪽을 붙이는 수를 물어봤고 여기까지도 서로 어렵거든요. 여기서 냉정하게 이제 백이 느는 수가 정수였다고 하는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를 붙여서 만약에 백이 받아줘야 된다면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어, 나쁘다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을 두고 원래 정수는 뭐 이렇게 되고 나가는 게 정수였는데 이 수가 신경이 계속 쓰였나 봐요.
근데 이 수 역시 이제 맛이 고약하고 나가면 흑이 계속 이쪽이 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인공지능이 어렵다고 봤는데 이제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이 수가 너무 좋은 수라 여기가 계속 신경 쓰였던 거죠. 그래서 이쪽을 선수할 수 있다면 이 붙이는 수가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 선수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뒀습니다. 근데 이 수가 어, 결과적으로 나쁜 수가 되지 않았지만 이 수가 나쁜 수였대요. 왜냐면 이렇게 반발하고 나니까 관통을 했지만 이때 흑이 정확하게 두었더라면 흑이 좋아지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 느슨하게 두는 바람에 신진서 구단이 관통하는 자세가 좋아서 나빠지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괜찮아졌는데 여기서는 밀었더라면 만약에 백이 이제 이쪽을 반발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가 관통은 했지만 흑이 밀고 젖히면서 집이 꽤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관통한 게 그렇게 신통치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젖혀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두게 된다면 여기 젖히는 수가 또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끊고 싶지만 이 끊는 것은 이쪽으로 나와서 끊는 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로 끊는 수랑 이쪽으로 빠져서 잡으러 가는 수가 맛보기가 돼서 이때는 백이 걸려든 모습이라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그냥 살아야 되는데 넘어가면 백이 또 이쪽에 살기가 바빠서 어, 흑이 잘 넘어갔고 살았을 때 또 화변을 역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 오히려 백이 더 약간 바둑이 급해지는 이런 국면이었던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밀지 않고 느슨하게 뒀기 때문에 다시 돌이 이쪽에 돌아와서 네, 백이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백은, 백은 뭐 젖히고 호구 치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 그냥 늘었고요. 여기서 흑이 좀 잘못 뒀어요. 여기서는 흑이 중앙을 두텁게 두거나 혹은 이쪽으로 좀 어, 귀를 지키면서 두는 게 정수였고요. 실전에는 이제 이쪽을 좀 압박하려고 막긴 했는데 이 젖히는 수가 엄청 좋은 수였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좀 이게 수가 무엇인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전에 딱 끊어줬기 때문에 나중에 모양을 보면 이렇게 끊었을 때 여기가 자충 형태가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끊는 수가 성립을 해요. 그래서 끊었을 때 모양 자체가 두터움이 달라지는 거고요. 그래서 흑은 사실 안 끊어줬어야 했어요. 왜냐면 이쪽을 지키면서 계속 연결을 그냥 해주는 게 훨씬 나았습니다. 근데 다행히 끊어줘서 여기가 맛이 나빠졌죠. 그래서 이 젖혀놓은 수가 굉장히 기민했고 또 귀에도 맛이 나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젖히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였고요.
이 교환을 하고 이제 이쪽 교환을 했지만 이 끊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이때는 백이 확실히 좀 승기를 잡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어, 좀 여기서 더 적극적으로 두었더라면 확실히 유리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여기를 끊었더라면 흑이 살리기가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렇게 두는 것은 단수치고 이쪽을 끄니까 여기서 살 수가 없고, 이쪽을 느는 것은 끼우는 수가 있어서 단수치고 있는, 이어서 이렇게 깨-, 깔끔하게 잡히고, 이쪽을 단수치고 때려도 이어서 아무리 끊으려고 해도 네, 흑이 잡히기 때문에 중앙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이렇게 중앙을 잡았으면 오히려 아까 흑이 잡으러 공-, 우변을 백을 잡으러 오는 입장에서, 어, 중앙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망한 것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끊었으면 사실 곤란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은 이때 좀 그냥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이쪽을 먼저 찔러봤죠. 만약에 흑이 막지 못하고 이으면 똑같이 끊어서 이 찔른 교환이 이득이기 때문에 여기를 물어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막게 되니까 끊는 수는 생겼지만 이 끊는 수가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어, 이쪽을 그, 지금 이제 와서 끊으면 여길 치받는 거는 단수랑 찌르는 게 맛보기가 돼서 안 되기 때문에 아까처럼 끼워야 되는데 이 찔러놓은 수가 자충이 됐어요. 아까 없다면 이 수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 자충이 되면서 딱 이어지니까 이제는 바로 수부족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가 약간 악수였던 겁니다. 이 중앙 부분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냥 안, 안 해놓고 그냥 끊었으면 곤란했는데 찔러놓는 바람에 끊는 수는 생겼지만 끊는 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사는 수를 선택했는데 확실히 집으로 봤을 때는 중앙으로 잡, 잡지 못하고 그냥 살았기 때문에 집으로는 손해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보다 차이가 좁혀졌고요. 이렇게 중앙이 살아가게 되니까 이쪽이 좀 괴롭힘을 당하는 형태가 되면서 네, 생각보다는 미세한 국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잡으러 오더라도 이쪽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네, 백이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이제 잡으러 갔어요. 끊어갔고, 네, 여기까지 이제, 어, 외길인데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 돌이 안 잡힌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늘고 최소한 이렇게 붙이기만 하더라도 뭔가 모양이 얼핏 보기에는 너무 공간이 좁아서 안 잡힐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오면 냉정하게 이렇게 찌르고 막으면 여기가 다 선수다 보니까 거의 탄력이 있어서 못 잡는다고 보는 그런 국면이어서 이렇게 사는 수를 계속 추천을 했습니다. 근데 그냥 인간이 느끼기에는 여기 공간이 너무 좁아서 사실 살리는 수가 잘 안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진서 선수도 똑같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너무 좁다.
그래서 이제 붙이는 수를 그냥 귀에 이제 사는 수를 어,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냉정하게 그냥 두텁게 이쪽을 차지했더라면 이 하변 쪽은 깔끔하게 잡히는 형태라서 생각보다 흑이 나쁘지 않고 오히려 만만치 않은 그런 국면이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렇게 빠져가지고 더 맛이 나빠졌거든요. 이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붙였는데 그냥 냉정하게 여기를 끊어서 여기를 물어보는 수가 좋았대요. 그 이유가 여기를 이어서 잡으러 오면 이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라서 만약에 이쪽으로 차단하면 끼워서 여기가 너무 수월하게 살아가가지고 여기도 막는 게 선수고, 어, 생각보다 흑의 귀가 크게 깨지고 여기가 작게 잡혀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단수 쳤으면 오히려 흑이 곤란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맛도 굉장히 나쁘대요. 그리고 요런, 요런 식으로 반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딱 이렇게 쌍립 쓰는 수가 있어서 찝는 수랑 건너붙이는 수가 맛보이게 되어서 이것도 곤란했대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나쁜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이렇게 단수 쳤으면 흑이 여길 두고 때려서 타협하는 장면이었는데, 이렇게 뒀어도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 수를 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수를 내려가는 수를 어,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냉정하게 이쪽으로 두고 살려고 했을 때 그냥 이 두텁게 처리를 한 뒤에 백으로서는 그냥 사는 거는 이렇게 어 그냥 흑이 이렇게 개가 방향으로 가면 오히려 이쪽이 정리가 잘 돼서 좋은 흐름이었다고 하고요. 백으로서는 이제 끊어서 승부를 걸어가야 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사실 근데 이 모양도 서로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추천 흐름이었는데 어, 왕싱하오가 그냥 끊는 수를 선택해서 오히려 백이 처리하기가 쉬워졌습니다. 젖히는 응수타진이 아주 좋았고 이렇게 뒤로 되젖혀서 버리는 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백이 깔끔하게 가볍게 처리하고 네, 이렇게 이제 뛰는 형태가 돼서는 흑이 큰 차이는 아니지만 덤을 내기가 좀 힘들어지면서 어, 좀 미세한 국면으로 바뀌게 돼서 오히려 흑이 바깥쪽으로 살려주면서 정리하는 게 훨씬 좋았던 거죠. 그래서 귀에도 사는 맛이 좀 있고 이쪽도 잘 처리가 되면서 미세하지만 백이 좀 유리한 그런 흐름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미세한 국면이었거든요. 큰 차이는 아니었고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정확하게 뒀으면 어, 미세한 국면이었습니다. 여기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냉정하게 흘러갔더라면 이거 이렇게 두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네, 흘러갔더라면 그냥 미세한 국면이었대요. 근데 왕싱하오가 이제 형세 판단이 잘 안 됐는지 아니면 이렇게 둬도 미세하게 가면 내가 진다고 판단을 했는지 갑자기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이 수가 거의 패착이에요.
그래서 미세하게 갔었어야 되는데 이쪽을 이제 아예 잡으러 가는 수를 선택했는데 이게 파-, 음, 판단 착오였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이렇게 지금 밀어가고 사실 끊어도 곤란했고요. 실전처럼 둔 수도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냥 얼핏 보기에는 걸려든 것 같잖아요. 이게 끊어도. 근데 이쪽에 패가 나니까 걸려든 것 같은데 왕싱하오가 상변사활을 좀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진서 선수가 하변을 그냥 무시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쪽을 두고 나니까 원래는 이제 이렇게 둬야 되는데 빠지면 이쪽 끊는 수랑 네, 이쪽 잡으러 간 수가 맛보기가 돼서 이때는 이미 걸려 들었고요. 그래서 이쪽을 이제 교환을 하고 늘었는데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막상 그냥 하변을 잡는 거는 그냥 이쪽이 잡혀서 그냥 바둑이 끝나버리고요. 실전에 막 이쪽을 막 타고 나가서 살자고 하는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잡으러 가면 어, 이렇게 살자고 하는 것도 찌르고 찝어서 안에서 못 살아요. 그쵸? 여기가 옥집이 되니까. 그래서 하변을 둘 시간도 없이 그냥 이쪽이 사활이 걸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 살 수, 살아야 될 수밖에 없죠. 왜냐면 바꿔치기를 하면 상변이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가니까 이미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끊는 수는 이제 살자고 하는 수는 좋은 수였는데 여기서 살 수는 있었어요. 근데 살아도 집니다. 왕싱하오가 살려고 하면 여기 교환을 하고 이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수를 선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백의 입장에서는 잡아야 되는데 여기를 두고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백의 입장에서는 이미 이쪽에서 이득을 많이 보았고 중앙을 선수로 살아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왜냐면 단수 치는 것은 패가 나니까. 그래서 빠지면 막는 거는 끊어서 수상전이 안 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뛰어서 넘어가는 거랑 끊는 수를 맛보기로 하면 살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원래 흑이 이쪽을 눌러가더라도 어느 정도 집이 나는 장면에서 이쪽 집이 원래 중앙이 흑이 집이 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결과로 보면 백이 중앙이 다 살아가고 이쪽도 이득을 보고 하변까지 살아가게 되니까 흑이 얻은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덤에 걸리는 그런 바둑으로 바뀌게 되면서 살아도 지는 거죠. 그래서 왕싱하오가 아, 이때는 어차피 졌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뒀는데 막아버리니까 넘어가도 이렇게 두면 이쪽 붙이는 거랑 이쪽 파워하는 게 선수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살 수가 없는 모양이 되면서 네, 결국은 어, 왕싱하오가 돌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왕싱하오는 그냥 이렇게 어깨 짚었더라면 미세하게 갈 수 있는 국면에서 어, 형세를 좀 비관을 했는지 무리하는 바람에 이렇게 좀 무리를 했는데, 어, 신진서 구단이 그냥 침착하게 중앙을, 이 상병 쪽을 중앙을 살리면서 압박한 수가, 어, 승착이 되면서 굉장히 오히려 더 손쉽게 이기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을 신진서 구단이 먼저 이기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되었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제 한 판만 이기면 난양배를 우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둑은 생각보다 좀 어려웠는데 이 마무리가 돋보이는 한 판이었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거의 완벽하게 승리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네, 이국에서 좀, 좀, 어, 더 확실하게 끝내서 우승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오늘 해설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